우리가 흔히 당연하게 여기는 맛있는 천연 감미료, 설탕은 풍부한 역사와 복잡한 생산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결정성 자당에서 추출되며 주로 사탕수수에서 그리고 그보다 적게는 사탕무에서 추출됩니다. 이 감미료에 대한 전 세계 수요는 끊이지 않으며 연간 소비량은 무려 1,600만 톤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이 키 큰 풀은 어떻게 우리가 아침 시리얼에 뿌리는 고운 입자로 변할까요? 사탕수수는 전 세계 설탕 공급량의 80%를 차지하며 설탕 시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 열대 식물은 햇볕이 잘 드는 기후에 서식하며 브라질과 같은 국가들이 생산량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뒤처지지 않는데 플로리다, 루이지애나, 텍사스와 같은 주에는 35만 제곱미터가 넘는 광활한 사탕수수밭이 있습니다. 그 이면에는 흥미로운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사탕수수 식물은 광합성을 통해 잎에서 당분을 생산하고 이 당분은 튼튼한 줄기의 달콤한 액체 형태로 저장됩니다. 수확은 전통과 최첨단 기술의 조화입니다. 마체테를 휘두르는 노동자들의 모습이 떠오를지 모르지만 오늘날의 현실은 기계의 조화입니다.
회전하는 날이 장착된 첨단 수확기들이 이 광활한 들판을 누비며 줄기를 처리하는 동시에 잎잔여물을 토양으로 되돌려 다음 작물 주기를 위한 영양분을 풍부하게 합니다. 이 기계들은 하루에 무려 6만 제곱미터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의 예측 불가능성, 특히 태풍철에는 이러한 기계들이 종종 따라잡지 못하여 수확은 시간과의 싸움이 됩니다. 수확 후 변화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아메리칸 슈가, American Sugar와 도미노 슈가, Domino Sugar와 같은 유명 브랜드를 보유한 파인 인 그룹, 파인 인 그룹과 같은 기업들이 이러한 변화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플로리다 남부에 자리 잡은 이 최첨단 시설에는 랜드디 디렉터와 같은 전문가들이 상주하며 원사탕수수를 우리가 아는 순수한 설탕으로 만드는 복잡한 과정을 감독합니다. 트럭에 사탕수수가 실려 거대한 컨베이어 벨트 위로 내려집니다. 문제는 섬유질 줄기 속에 숨겨진 농축된 자당을 추출하는 것입니다. 사탕수수는 먼저 잘게 자른 후 미세한 당 한 방울까지 짜낼 수 있도록 설계된 일련의 첨단 기계들을 거칩니다. 이러한 기계적인 혼란 속에서 물을 첨가하여 자당 추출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그러나 이 초기 추출 과정은 순수하지 않습니다. 흙이나 유기물과 같은 자연 잔해로 오염된 탁한 혼합물입니다. 그 다음에는 열, 여과, 그리고 화학적인 마법을 통해 용액을 정화하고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를 하는 정제 과정이 이어집니다. 결정화는 마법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과잉 수분을 체계적으로 증발시키고 용액을 특수 챔버에 흘려보내 설탕 과립을 첨가합니다. 이 과립은 핵 역할을 하여 자당이 달라붙어 익숙한 설탕 결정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부산물인 당밀이 생성됩니다. 갈색 설탕과 럼의 필수적인 이 걸쭉하고 어두운 액체는 설탕 결정과 섞입니다. 고속 원심 분리기가 이 둘을 정밀하게 분리합니다. 정제 과정이 완료되면 설탕은 가정용부터 산업용까지 다양한 용도로 포장됩니다. 현대식 공장에는 설탕을 신속하게 포장하는 장비까지 갖춰져 있어 단 한 알의 설탕도 낭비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종 단계에서는 로봇 시스템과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설탕이 전 세계 가정으로 배송될 준비가 완료됩니다.